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씨에스에스의 다양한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자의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우리가 배웠던 선택자는 아이디 선택자, 클래스 선택자, 타입 선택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문서 가장 위에 사용하는 전체 선택자도 있었죠. 특별한 위치에 있는 요소에 스타일을 입히려면 거기에 아이디 값을 지정을 하거나 클래스 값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시작을 하면 코드도 읽기 어려워지고 필요할 때마다 계속해서 클래스 이름을 만들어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둘 이상의 선택자를 연결해서 특정한 요소를 선택하게끔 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선택자와 선택자를 연결했기 때문에 연결 선택자라고도 하고 조합 선택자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선택자의 이름인 것이 아니라 선택자를 조합하거나 연결했다는 뜻이에요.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요, 흔히 하위 선택자 또는 자손 선택자라고 부르는 선택자입니다. 부모 요소를 기준으로 해서 그 부모 요소에 포함된 모든 하위 요소에 스타일을 적용시키는 방법이에요. 하위 선택자를 사용을 할 때는 이 부모 요소, 상위 요소와 하위 요소 사이에 공백을 한 칸 띄워주면 이게 바로 하위 선택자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 코드에서 섹션이라는 태그가 있고요, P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둘 사이에 공백이 생겨 있죠. 그럼 이게 하위 선택자예요. 섹션 태그 안에 있는 모든 P 태그의 글자를 파란색으로 지정해 달라는 뜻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섹션 태그 안에 P 태그가 어, 에이치 원 다음에도 하나 있고요. div 안에도 두 개가 있습니다. 세 개의 P 태그에 모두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요. 왜냐하면 섹션 안에 있는 P 태그는 자식 요소이든 손자 요소이든 상관없이 섹션 안에만 들어있으면 다 글자색을 바꿔주는 겁니다. 이것을 하위 선택자라고 해요. 얘하고 좀 비슷한 게 자식 선택자가 있습니다. 자식은 자식 관계일 때만 적용이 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기호는요, 이런 부등호예요. 아까랑 똑같은 코드인데 여기 차이가 공백 부분을 부등호로만 바꿨습니다. 이 얘기는 섹션 태그 안에서 자식 요소인 P에만 적용하라는 뜻이에요. 아까와 똑같은 코드죠. 에이치 원 밑에 있는 P는 섹션 태그의 자식 요소입니다.
그러면 div 안에 있는 p는 섹션의 자식 태그인 div가 있고 다시 그 div 안에 p이기 때문에, 자식 요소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 p를 섹션 태그 중심으로 보게 되면 손자 요소라고 해요. 자식 요소의 다시 자식 요소. 그래서 자식 선택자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 글자색을 파란색으로 표시하는 건 첫 번째 p에만 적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p와 세 번째 p는 섹션 태그의 자식이 아니라 손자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문서의 포함 관계를 따져서 어, 모든 자손에 다 스타일을 적용하거나 딱 자식 레벨까지만 스타일을 적용하거나 이렇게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형제 관계를 따지는 건데요. 형제 관계라는 것은 부모가 같은 요소일 때 그것을 서로 형제 요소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치 원, P, P, P가 있다. 그러면 에이치 원과 이 세 개의 P는 형제라고 얘기를 해요. 형제 관계의 요소이다. 얘네들이 다 똑같은 부모 요소를 가지기 때문에 서로 형제 관계 요소인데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선택자가 두 가지입니다. 인접 형제 선택자가 있고요. 그냥 형제 선택자가 있습니다. 인접 형제 선택자에서 사용하는 기호는 플러스입니다. 에이치 원 플러스 P라고 하면 에이치 원 다음에 오는 형제들 중에서 첫 번째, 바로 붙어있는 첫 번째 P에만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예요. 에이치 원 요소를 기준으로 형제 요소 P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플러스 P라고 하게 되면 첫 번째 형제 요소인 P, 여기 아직 온라인 예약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만 배경색을 검은색으로 하고 글자색을 흰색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그냥 형제 선택자는요, 기호를 이렇게 물결무늬로 써요. 인접 형제 선택자는 바로 첫 번째 오는 형제만 적용을 하지만 그냥 형제 선택자는 그 다음에 오는 모든 형제 선택자에 다 적용이 됩니다. 에이치 원 피 앞에랑 똑같아요. 근데 기호만 플러스에서 물결무늬로 바꿨어요. 이랬을 경우에는 에이치 원 다음에 오는 모든 형제 요소 P에 똑같이 스타일이 적용됩니다. 자손 선택자 또는 하위 선택자는 공백으로 구별을 하고 부모 요소 안에 있는 모든 자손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자식 선택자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성립되는 요소에만 적용이 되고 부등호 기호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인접 형제 선택자와 형제 선택자가 있는데 인접 형제 선택자는 플러스 기호를 쓰고 형제 선택자는 물결 무늬를 씁니다. 지금 살펴본 것은 태그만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 뒤에 뭐 클래스 선택자나 아이디 선택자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잠깐 어, 일반 사이트에서 한번 그 코드를 살펴볼게요. 지금 이게 네이버 사이트고요. 메뉴 부분에서 아무데나 클릭하고 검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적용된 스타일이 오른쪽에 나타나죠. 여기 맨 윗부분만 보더라도 아이디 선택자 header 밑에 있는, 그 다음에 클래스 선택자 header underbar inner, 다시 그 하위에 있는 shortcut underbar list, 다시 그 하위에 있는 서비스 아이콘, 이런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보시면 맨 바깥에 header가 있고요. 그 header 밑에 header inner, 여기 header inner가 있네요. 다시 그 아래에 있는 shortcut list 여기 있죠. 그리고 shortcut list 밑에 있는 서비스 아이콘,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 스타일을 적용하려고 하는 요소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자 여러 개를 연결해서 쓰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요, 속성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속성 선택자라는 것은 그 태그와 함께 사용되는 속성들이 있죠. 뭐 A 태그 같은 경우에는 href가 있고, 이미지 태그 같은 경우에는 src 태그가, 아, 속성이 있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속성 값들을 가지게 되는데, 그 속성 이름이나 속성 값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요소를 찾아가는 방법이에요. 여기서는 주로 이제 A 태그를 중심으로 한번 차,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대괄호 안에 속성 이름을 지정을 해서 그 이름을 가진 요소를 찾아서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하고 대괄호 안에 href라고 지정을 하면 href 속성이 있는 A 요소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다섯 개의 A 중에서 첫 번째 A에는 href 속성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적용이 되지 않고 나머지 네 개에만 href 속성이 있기 때문에 이 지정한 스타일이 적용이 되죠. 속성 이름과 값을 이용을 해서 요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속성 equal 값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속성과 이 값이 일치하는 요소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요소들 중에서 타겟 속성 값이 blank인 것을 찾아라. 그러면 밑에 있는 요소들 중에 타겟 속성 값이 blank인 것 하나를 찾아갑니다. 그렇죠. 여기 지금 하나밖에 없죠? 그럼 이 요소를 찾아가서 여기서 지정한 대로 배경 이미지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때 값을 지정을 할 때 equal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그 값에 일치되는 요소를 찾는데요.
그 값의 일부만을 가지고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클래스라는 속성 중에서 버튼 값이 들어있는 요소를 찾아라 하게 되면 클래스 한 다음에 물결 무늬와 equal을 넣어주고 버튼이란 이름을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 이 선택자 하나와 오른쪽에 보면 속성 한 다음에 어, 수직선이 있고 equal하고 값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거의 비슷해요. 이 두 번째 선택자 역시 그 속성에 해당 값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이 두 개의 가장 큰 차이는요. 이 수직선을 사용을 했을 때 선택자는 하이픈으로 연결해도 됩니다. 왼쪽에서는 무조건 버튼 값을 찾아라 그러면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 것만 찾거든요. 근데 이 수직선을 연결해서 선택자를 사용하게 되면 버튼, 그 다음에 하이픈 원 이런 식으로 된 것도 찾아줘요. 왼쪽 같은 경우에 보면 버튼이 클래스 값으로 되어 있는 요소를 찾아라 그러니까 세 번째하고 네 번째를 찾아줍니다. 수직선을 함께 사용한 선택자에서는 지금 여기 어, 타이틀 값이 유에스인 걸 찾아라 라고 했잖아요. 속성 값이 유에스여도 찾고요. 유에스에다가 하이픈을 연결해서 어떠어떠한 값이 들어있어도 얘는 그것까지 찾아줍니다. 별 표시 다음에 equal 그리고 값 이렇게 지정하면 값의 일부가 설, 어, 일치하는 속성을 찾아서 적용을 해줘요. 앞에서 살펴본 물결 무늬가 들어간 선택자에서는 뭐 클래스 값이 버튼이 일치하는 걸 찾아라 그러면 버튼만 찾습니다. Buttons 안 돼요. 버튼 하이픈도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별 표시를 붙여주게 되면 어, 버튼을 찾아라 그러면 버튼도 찾고요. Buttons도 찾아줍니다. 일부 값을 이용을 해서 찾는, 찾으려고 할 때는 이렇게 별 표시를 붙여주는 게 찾기가 쉽습니다. 또 하나는 시작값과 끝나는 값으로 어, 요소를 찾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밑에서 이엔지로 시작하는 값을 찾아라 그러면 English도 찾고요. 뭐 English 뒤에 뭐 다른 거 붙어 있는 것도 찾습니다. 무조건 이엔지로만 시작하면 돼요. 뭐 CHIN 그러면 China도 찾고 Chinese도 찾습니다. 그래서 그 속성 값이 정확하게 하나로 떨어지지 않고 뭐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되어 있다. 근데 시작하는 글자는 같다 그랬을 경우에 시작하는 값으로 속, 요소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 사인을 붙이게 되면 끝나는 값으로 요소를 찾아갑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거 주로 이제 끝나는 값이기 때문에 파일 확장자 체크할 때 유리하거든요. 에이치더블유피로 끝나느냐 엑스엘에스로 끝나느냐에 따라서 배경 이미지를 다르게 붙여줬어요. 그래서 에이치더블유피로 끝난다. 여기 href 값을 봤더니 에이치더블유피로 끝나기 때문에 거기에는 에이치더블유피 아이콘을 붙여주고 엑스엘에스, 자, href에 엑스엘에스로 끝나면 아, 얘는 엑셀 파일이니까 엑셀 아이콘을 붙여주고 이렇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끝나는 값으로 체크하고 싶을 때는 달러 사인을 붙여주시면 돼요. 네, 지금까지 아주 여러 가지 속성 선택자를 봤는데요. 이게 대부분은 여기 위에 있는 세 개 정도만 이용을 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좀 더 세분해서 찾고 싶다 그럴 때는 뒤에 나와 있는 속성하고 값을 이용해서 웹 요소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제공해드리는 실습 파일 중에서 십삼 폴더로 가면 선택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register 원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열어볼게요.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어, 폼 양식을 이용해서 만든 회원가입 양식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태그와 함께 이 안에 여러 가지 속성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 뭐 연결 선택자라든지 속성 선택자를 이용을 해서 문서를 어떻게 보기 좋게 꾸미는지 그것과 관련된 실습이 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처음 브라우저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태그만 사용했을 때의 모습이죠. 이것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빨간색 테두리를 그려놓은 것은 필수 필드예요. 그래서 꼭 입력해야 되는 필드에는 빨간색 테두리를 그렸고요. 그리고 여기 준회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read only, 읽기 전용 필드입니다. 읽기 전용 필드에서는 테두리를 아예 없애봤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 버튼 모양도 바꿔봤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fieldset에 테두리도 그렸습니다. 리전드 필드를 사용한 제목 부분에는 좀 굵게 표시도 해봤고요. 왼쪽에 오는 라벨하고 오른쪽에 오는 필드도 보기 좋게 정리를 했어요. 이 모습이 이렇게 바뀌도록 하는데 씨에스에스의 선택자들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책에 있는 실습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선택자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